네, 이번 시간에는 깔짝파동, 수평횡보 캔들군, 그리고 텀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지난 시간에 파동 자세히 알아보기 조금 내용이 어려우셨죠? 어, 약간 헷갈리는 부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어, 이번 시간은 지난 시간보다 조금 쉽지만 그래도 역시 좀 헷갈리는 부분도 있을 것 같아요. 반복 청취, 그리고 앞으로 또 계속 핵심적인 캔들군, 캔들 신호의 설명은 아직 남아있으니까 어, 차근차근 연결해서 보다 보면 분명히 이해를 하시리라 믿습니다. 학습 범위는 깔짝파동, 수평횡보 캔들군, 텀의 중요성에 대해서 인식을 해보고요. 깔짝파동과 수평횡보 캔들군의 차이점도 알아보고, 또 수평횡보 캔들군과 텀의 차이점도 알아보고, 수, 깔짝파동, 수평횡보 캔들군, 텀으로, 이 텀이라는 세 가지 요소로, 이 세 가지 요소를 이용해서 수평적 파동 구간의 완성 시점도 한번 대략적인 개념을, 개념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깔짝파동과 수평횡보 캔들군의 차이인데요. 깔짝파동 개념은 계속 설명했죠. 그죠? 음봉, 양봉, 음봉, 양봉 이렇게 장 캔들로 가다가 갑자기 큰 양봉군으로 막 솟아올라요. 긴 꼬리군도 긴 윗꼬리 양봉이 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큰 음봉군 내지는 작은 음봉군으로 그냥 또 내려요. 허무하게. 이전의 가격대 비슷하게. 그 다음에 또 다시 음봉, 양봉, 음봉, 양봉으로 긴 시간 동안 횡보합니다. 이게 지금 말이 뭐 이 정도지, 그림이 이 정도지, 사실 주간 차트에서 이 정도지, 이걸 그 시간적으로 보면 뭐 일 년, 이 년 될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를 단타 일 분 차트, 오 분 차트로 보게 되면 막 온갖 파동이 여기서 형성되겠죠. 그죠? 음, 그래서 단타하는 분들 많잖아요. 삼 퍼센트, 뭐 오 퍼센트 뛰기. 이래서 손절도 뭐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잡고 막 이런 구간에서 못 모르고 했을 때 어떻게 될까요? 뭐 거의 제가 봤을 때는 도박, 도박이죠. 카지노 도박과 똑같죠. 정해져 있지 않은 뭐 그런 구간에서 그냥 온갖 보조지표, 온갖 무슨 뭐 재료를 들이대면서 하는 것밖에 안 되거든요. 자, 어쨌든 깔짝파동은 그런 건데, 수평횡보 캔들군은 뭐냐? 간단하게는 폭의 차이예요. 폭의. 깔짝파동은 왼쪽, 오른쪽, 그죠? 오른쪽 특히 중요한데 오른쪽 폭이 좁아요. 좁아도 상관없어요. 어, 그렇게 기, 그렇게 넓지 않아요. 근데 깔짝파동 없이 수평횡보 캔들군만 있을 때는 좀 폭이 대체적으로 깔짝파동보다는 넓습니다. 어, 좁지는 않아요. 근데 얼마나 좁습니까? 두 배입니까? 그렇게 이야기할 수는 없어요. 어, 잘 모르겠다. 어, 정확하게 파악하려고 하는 것 자체가 문제지만 일단 대략적인 거는 예제 차트 그리고 동영상 강의에서도 계속 설명을 하고 있고 앞으로 할 거고요. 대략적으로 어쨌든 이런 개념이다 정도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깔짝 파동의 주요 형성 위치는 표준형 그리고 응용형 일부터 오 전체적인 전체적인 다 수평적 파동 구간에 깔짝 파동을 해석할 수가 있고, 근데 수평횡보 캔들군 같은 경우는 깔짝, 표준형이 빠져 있죠. 응용형 일부터 오까지. 표준형 같은 경우는 이런 건데, 그죠? 간간히 간간히 파동이 솟았다가 내렸다가 좁은 가격대에서, 그죠? 높낮이 그렇게 높지 않은 대략 십 배 이내라고 그랬죠. 평균적으로 봤을 때는. 근데 이, 그게 아니고 초반에는 이렇게 뭐 좀 파동이 가다가 쭉 그냥 막 오실로스코프 그냥 심장마비처럼 이렇게 가요. 그러면 수평횡보 캔들군은 어디서부터, 후반부를 어디서부터 잡아가지고 아, 이게 수평횡보 캔들군이다. 이 토막 자르듯이 탁 자르기가 어렵다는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표준형과 이따 설명하겠지만 응용형 일 같은 경우도 사실 수평횡보 캔들군은 굳이 해석하지는 않아요. 그냥 이때는 텀으로, 전체를 텀으로 보고 해석을 할 수는 있지만 수평횡보 캔들군을 굳이 끌어다 해석하지는 않습니다. 이게 지금 개념적으로 제가 설명을 하다고, 하다 보니까 이제 복잡한 것들이 많아요. 근데 결론적으로 보면 중요하지는 않아요. 사소한 것들이에요. 그래도 우리가 공부하는 입장에서는 일단 뭐든지 속속들이 알아야만 응용할 때는 그냥 뭐 이렇게 전체적으로 그지 연결해서 뉘앙스를 살펴서 하는 거니까. 어, 책에서는 일일이 자세하게 설명하지는 않았죠. 그죠? 그래서 너무 복잡하게 어렵게 생각할 필요는 없다. 누누이 이야기하지만 음, 이 점 이해하시고요. 예를 들어서 응용형 일이다. 상승해서 표준형의 뉘앙스로 간다. 깔짝이다. 그러면 텀이 좁아도 관계가 없어요. 근데 응용형 일이다. 근데 파동의 폭도 좀 높낮이도 높고 수평적 텀도 없어요. 그 상태에서 깔짝도 없어요. 그러면 폭이 넓은 텀이 와야 된다는 거죠. 아, 수평 횡보 캔들군이 와야 된다는 거죠. 또는 텀이 올 수도 있어요. 텀이 이따 설명하겠지만 음, 폭이 좀 얘는 그러니까 한마디로 하면 시간이 좀 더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 시간은 어떤 시간? 수평 횡보 캔들군으로 구성된 시간. 음, 그 상태에서 뭔가 탁 나오면 이게 캔들군 캔, 플러스 캔들 신호 또는 캔들 신호가 나오면 우리가 아, 얘는 때가 무르익은 타이밍에서 어떤 세력에 개입되었을 흔적일 가능성이 크다라고 우리가 개인적으로 판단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수평횡보 캔들군은 네 가지 유형으로 나눠집니다. 주식캔들매매법 책에 이백오십오 페이지에 나와 있을 거예요. 자, 표준형, 표준 유형은 말 그대로 이렇게, 그죠? 음봉, 양봉 작게 작게 이렇게 가는 거고, 어, 깔짝파동이 없었으니까 수평횡보 캔들군을 해석했겠죠. 당연히 여기는 깔짝파동 그림을 그려놨지만, 그죠? 그리고 볼록 유형, 빨랫줄 유형 세 가지 공통점이 있어요. 뭐냐면 셋 다 작은 캔들군입니다. 작은 캔들군 위주예요. 그냥 작은 캔들군이 아니고. 그러면 작은 캔들군 어떻게 가려냅니까? 네, 명확하게 가려낼 수가 없죠. 그거는 아, 명확, 백 퍼센트 명확하게 가려낼 수가 없어요. 그냥 음봉, 양봉, 음봉, 양봉인데 대체적으로 가끔 양봉이 좀 큰 거, 뭐 약간 음봉이 약간 큰 거 섞여 있지만 대체적으로 봤을 때 작은 캔들군, 작은 캔들군이다 보니까 파동 자체도 느슨할 거 아니에요. 큰 캔들군으로 큰 양봉 뭐 두세 개, 큰 음봉 두세 개 이렇게 구성되어 있으면 파동이 급해질 거 아니에요. 그죠? 음. 작은 캔들군 위주로 구성되어 있는 게 세 가지의 공통점이고, 여기서 잠깐 좀 옆길로 세자면 시중에서는 조그만 양봉, 캔들매매에서는 정말 작은 양봉, 뭐 아니면 적당한 크기의 양봉, 기껏 해봐야 약간 큰 양봉 수준인데 이걸 장대 양봉이라고 표현해요. 근데 캔들매매에서는 굳이 비교를 하자면 이 정도가 장대 양봉이에요. 그러니까 밖에서 열심히 뭐 수십 년을 공부하고 연구하고 오신 분들이 캔들매매 지금 이런 이야기를 듣는다면, 책을 보고 한다면 납득이 안 될 수가 있어요. 어, 장대 양봉인데 왜 작은 캔들군이라고 하지? 작은 양봉이라고 하지? 이렇게 된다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고정관념이라고 표현하면 그렇지만 예, 상당히 접근하는데 애로사항이 많을 겁니다. 그래서 기존 관점을 완전히 버려야만 뭔가 지금 이게 지금 씨알 먹히는 소리로 들릴 수가 있거든요. 자, 그리고 빨랫줄 유형 같은 경우는 좌측이나 좌측이 만약에 없으면 우측에, 우측에 짧게나마 수평횡보 캔들군이 확인되어야 합니다. 그게 빨랫줄 유형이고요. 근데 얘네들은 그래도 수평횡보 캔들군과 비슷하게 볼 수가 있는데, 얘가 표준적이지만 두 가지도 뭐 그렇게 볼 수가 있는데 V 유형은 완전히 달라요. 다른 데도 수평횡보 캔들군에 넣어놨어요. 어, 넣어놓을 수밖에 없어요. 또 따로 빼가지고 설명하려니 복잡해지고, 예, 페이지 수도 늘어나잖아요. 그래서 넣어놨는데 사실은 별도죠. 자, V 유형은 뭐죠? 이전에 수평횡보, 짧게나마 수평횡보 캔들군이 있었다면 갑자기 큰 음봉군 위주로, 파동이 급하잖아요. V자로 내리면 큰 음봉군 위주로 내렸다가 큰 양봉군으로 올려야, 위주로 올려야만 V 유형이 되겠죠. 이 상태에서는 캔들 신호가 나와도 텀, 어, 수평, 어, 이거를 전체를 그냥 수평횡보 캔들군의 개념과 똑같이 보고 캔들 신호를 유효하다 이렇게 판단하는 거고요. 만약에 이전에 이 짧게나마 수평횡보 캔들군이 없는 상태에서 큰 음봉군 내렸다가 큰 양봉을 올리게 되면 이게 폭이 좁을 수밖에 없거든요. 직전 파동과. 이때는 선행되는 캔들군, 그러니까 톱니캔이나 상기캔이나 뭐 수행캔, 수렴캔, 작은 파동이겠죠. 이때는 이 위치에서는 이런 게 있을 때만 후행하는 캔들 신호가 유효하다. 어, 이런 이야기죠. 뭐 크게 헷갈리지는 않죠. 그죠? 어쨌든 V 유형은 다른 유형들과 조금 다른 애들인데 성격이 그래도 할 수 없이 설명을 그냥 하기 위해서 이렇게 네 가지 유형에 넣어놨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책에 보면 이백오십오 페이지 위에 쭉 그 예제 차트들이 있잖아요. 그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텀은 뭐냐? 사실은 텀은 깔짝 파동, 그 다음에 수평횡보 캔, 수평횡보 캔들군을 다 포함하는 개념이에요. 깔짝도 텀의 일종이고 수행캔, 수평횡보 캔들군도 텀의 일종이에요. 어. 그래도 약간 미세한 차이점이 있기에 이렇게 별도로 설명하는 건데요. 수평횡보 캔들군은 텀의 일종이고, 단 텀은 수평횡보 캔들군보다 좀 더 범위가 넓어요. 해석의 범위가 폭이 좀 더 넓을 때가 많아요. 그러니까 깔짝 파동보다 수평횡보 캔들군이 텀이, 어, 폭이 더 넓고, 또 텀이 텀은 더 수평횡보 캔들군보다 넓을 때가 많다. 꼭 그런 건 아니지만 수평횡보 캔들군 자체가 텀이 될 때가 또 많거든요. 있거든요. 그리고 이전 파동 또는 고점으로도 간격이 먼 상황일 때 네 가지 수평횡보 캔들군에 속하지는 않지만 여기 잘못됐는데 작거나 또는 느슨한 파동 위주일 때, 이전 파동 구간과 분명하게 구분되는 파동 구간일 때, 이 세 가지 좀 헷갈리죠. 무슨 말인지. 이 세 가지는 도식을 살펴보겠습니다. 응용형 사와 응용형 이를 예를 들었는데요. 이전 고점으로부터 멀 때 또는 이전 파동 구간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을 때, 그리고 작거나, 작은 파동이라는 거는 이런, 그러니까 작은 파동 위주로 일 때, 그죠? 큰 파동은 이런 게 큰 파동일 거 아니에요. 그죠? 굳이 표현을 하자면 작은 파동 위주거나 아니면 느슨한, 폭은 높낮이는 얘보다 조금 높을 수는 있지만 그래도 느슨한, 아까 빨랫줄 유형 같이, 그죠? 이렇게 느슨한 파동 유형일 때, 그리고 여기서 조건이 이런 파동 유형이면서 이전의 파동 구간과 구별되는, 여기 보면 구별이 되잖아요. 그죠? 도식으로 그려놨지만 구별되는, 구별될 때 이걸 우리가 텀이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다. 이 텀을 왜 그러면 텀이라고 굳이 정하느냐? 이 이후에 나오는 이후에 나오는 캔들군 플러스 캔들 신호 또는 캔들 신호가 매수 신호로서 유효, 유효하다. 이런 이야기가 되거든요. 근데 여기서 차이점이 있어요. 또 이 그림과의 차이점이, 얘는 단기 상승한 위치부터 이 저항 가격대를 돌파한 위치까지 좀 폭이 넓죠. 그죠? 얘는 저항 가격대 없어. 얘는 저항 가격대라고 표현을 안 해요. 이전에 이게 있기 때문에 그 상태에서는 좀 이 폭이 이 폭이 얘보다는 조금 좁을 수 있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잡을 자리 못 잡으면 여기서 뭐 따라가기도 힘들고, 그리고 멀리서 나오는 캔들 신호에서는 대응하기가 어렵다, 대응할 수 없다, 이런 이야기가 되거든요. 조금 더 멀리 나간 거예요. 이 이야기는 뭐 굳이 지금 이 시점에서 이런 부분까지 이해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깔짝파동, 텀, 그리고 수평횡보 캔들군이라는 이 세 가지 요소로 각 수평적 파동 구간의 유형의 어떤 완성된 시점을 대략적으로 파악할 수가 있는데, 사실 큰 차이는 없어요. 거의 동일해요. 하지만 그래도 미세한 개념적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또 제가 친절하게, 공부하는 분 입장에서는 머리가 아프고 헷갈릴 수가 있겠지만 친절하게 알려드립니다. 표준형 같은 경우는 뭐 후반부를 정확하게 설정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후반부로 좀 시간이 충분히 지났다. 책에서는 최소한 사, 오 년 이상이다라고 했죠. 그죠? 일반적으로 한 뭐 칠, 팔 년 되는 것 같아요. 대략 육, 칠 년 될 수도 있고 연, 연으로 정할 수도 없어요. 이거는 대략적으로. 그리고 후반부보다는 수평 파동 구간의 유형 자체도 중요한 게 아니지만 후반부 시작점도 중요한 게 아니에요. 중요한 거는 핵심은 그 이후에 나오는 세 가지 요소 또는, 어, 또는 아니고 포함해서 그 이후에 나오는 캔들군의, 캔들군과 캔들 신호가 중요한 거예요. 초반부로 헷갈린다. 그 상태에서 캔들군, 캔들 신호가 나왔다. 그러면 그 나온 대로 응용하거나 보정을 하면 되는 거예요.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어쨌든 후반부로 볼만한 위치에서 깔짝 파동이 확인되거나 아니면 이전 파동과 구분되는, 그죠? 텀에 대해서는 텀의 그 요소는 이따 앞전에 설명했잖아요. 그죠? 어, 될 때는 아, 이후에 나오는 캔들군과 캔들 신호가 유효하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고요. 응용형 일도 마찬가지, 표준형과 똑같이 수평 횡보 캔들군은 좀 파악하기가, 해석하기가 좀 난해할 수 있으니까, 어, 난해하다기보다는 애매할 수가 있으니까 깔짝파동과 텀을 기준으로 삼아서 이후에 캔들 신호를 해석한다 라는 이야기고요. 근데 응용형 이 같은 경우는 약간 좀 달라요. 파동으로 구성된 이전 저점을 돌파한 다음에 표준형에 가깝게 움직인다면 표준형과 응용형 일보다는 좀 더 이른 시점에서, 좀 앞당겨 놨죠, 그죠? 화살표를. 이런 시점에서 나오는 캔들군 캔들 신호가 유해질 가능성이 커요. 어, 이때 깔짝파동, 수평 캔들군 또는 텀이 있어야 되겠죠. 그죠? 뭐 헷갈리시, 벌써부터 머리가 아프기 시작할 수 있죠. 그죠? 근데 크게 큰 차이점은 없어요, 사실상. 그냥 개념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응용형 삼 같은 경우는 또 오히려 미뤄지죠. 그 미뤄진 이유는 단순해요. 이전에 초반부에 파동이 클 거 아니에요, 대부분. 크기 때문에 줄어드는데도 시간이 걸릴 거 아니에요. 대략 대체적으로 보면 시간이 얘네들 표준형이나 응용형 일, 이보다 훨씬 뒤로 좀 가 있는 경우들이 많아요. 응용형 삼에 기본적으로 수평횡보 캔들군이 확인돼야 되지만 이 수평횡보 캔들군은 깔짝파동 또는 심지어 텀으로도 대체될 수가 있습니다. 음, 약간 이것도 헷갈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그리고 응용형 사, 사는 저항 가격대에서, 그죠? 살짝 내린 다음에 다시 깔짝파동, 수평횡보 캔들군 또는 텀이 형성되는 경우. 음, 근데 저항 가격대에서 근처에서 내려서 이렇게 가야 되는데 내려가지 못하고 이 저점을 돌파하지, 돌파하면 안 됩니다. 돌파하면 응용형 사로 해석할 수가 없게 돼요. 더 이상. 응용형 오도 마찬가지예요. 저항 가격대를 형성한 다음에 내렸는데 이 저점을 돌파하게 되면 돌파하기 살짝 닿는 선 수준까지는 괜찮아요. 근데 조금이라도 깊이 돌파하게 되면 해석이 안 돼, 해석하면 안 됩니다. 그 책에 보면 해석해서는 안 되는 유형 여섯 가지 그 끝부분에 나와 있을 거예요. 그죠? 참고하세요. 그래서 저항 가격대까지 다 왔음에도 불구하고 내려가지고 하게 되면 이 캔들 신호 캔들군이 유해지기 위해서는 조금 더 이 표준적인 경우보다, 이 유사 유형이잖아요. 이 유형은 얘는 표준 유형이고 유사 유형의 경우는 좀 뒤로 늦춰질 가능성이 커요. 미세한 차이는 크지는 않지만 이분 부분들을 책에 설명을 해놨는데 이해 안 되는 부분들이 분들이 좀 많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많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책에서는 책만 가지고는. 뭐 응용형 오는 이건 똑같죠. 응용형 사. 예, 응용형 사의 상단부와 응용형 오의 하단부는 상단부는 똑같습니다. 응용형 사의 하단부 이 유사 유형의 이 부분과 응용형 오의 유사 유형과 똑같습니다. 얘도 개념은. 근데 응용형 오 같은 경우는 수평적으로 구성된 복합 파동 또는 폭이 매우 넓은 완만한 파동 다음에 저점을 돌파한 다음에 표준형의 유향수로 간다면 얘는 저점을 좀 어, 유해지는 후반부 시작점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고, 캔들군 캔들 신호가 유해지는 위치라고 표현할 수도 있고, 좀 앞당겨질 수가 있어요. 응용형 이와 거의 똑같죠. 개념적으로 봤을 때는. 그죠? 이런 개념은 응용형 이와 응용형 오가 거의 동일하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도 약간 헷갈릴 만한 소지들이 있는데, 예, 너무 헷갈리실 필요가 없습니다. 미세한 차이입니다. 큰 대세적인 어떤 해석을 하고 대응하는 데 있어서는 뭐 크게 영향을 미치지는 않아요. 그래도 공부, 공부하는 입장에서 네, 이런 세부적인 개념까지 알면 좋을 것 같아서 일일이 설명을 드렸고요. 정리를 하자면 깔짝파동은 단일 파동이자 급한 파동이고 좌우에 짧은 수평횡보 캔들군을 거느린 유형의 파동이다. 그리고 깔짝파동은 수평횡보 캔들군으로 대체될 수가 있는데 깔짝파동의 이 우측보다 폭이 더 넓은 캔들군이다. 텀은 이 깔짝파동과 수평횡보 캔들군을 포함할 수가 있다. 그리고 사실상 뭐라고 하죠? 음, 범위, 해석하는 범위가 넓다. 깔짝파동과 수평횡보 캔들군은 딱 정해져 있을 수 있지만 텀은 좀 더 범위가 넓다. 그게 작은 파동 위주이거나 아니면 좀 느슨한 파동의 위주. 다만 이전 파동 구간과 구별돼야 된다. 개념적으로는 차이가 없고, 또 표준형과 응용형 이런 깔짝 파동 또는 텀으로 완성되지만 그 외 유형은 수평횡보 캔들 구간까지 어느 쪽이든 수평적 파동 구간을 완성하는 걸로 본다. 그죠? 말은 어려운 것 같아도 전에 설명했죠. 그죠? 좀 전에 결론적으로 수평적 파동 구간 자체보다 수평적 파동 구간의 후반부가 어디인지보다 깔짝 파동 또는 수평횡보 캔들군 또는 이 두 가지를 아우를 수 있는 좀 더 넓은 범위의 텀이 더 중요하다라는 이야기예요. 다음 시간에는 캔들군, 네, 캔들군, 뭐 제목을 또 바뀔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캔들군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캔들군과 캔들 신호가 핵심이죠. 결론적으로, 그죠? 점점 또 동영상을 어, 청취를 할수록 또 이해 폭이 많은 걸 많아져서 좀 머리가 아플 수는 있지만 그래도 더 자세하게 이해하는, 이해하는 날이 곧 오리라 봅니다. 반복 청취 잊지 마시고요. 정 이해가 안 되면 카페에 질문 올리시면 됩니다.